차와 함께 나만의 향기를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티마스터 태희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자리도 다시 정리를 해보고 이것저것 저만의 개편을 하느라고 한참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올해는 다시 한번 화이팅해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도 처음으로 올리는 영상인 만큼 저에 대한 소개와 차학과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저는 중국에서 차학과를 나왔는데요. 차학과라고 하면 아직도 이렇게 운전하는 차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학에 대해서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차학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중국에는 차학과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차학이라고 하면 차 문화 혹은 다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중국의 차학은 일반적으로 이과로 분류되어 있고 농대로 소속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표는 작년 기준 중국의 차학과 랭킹표인데요. 제가 졸업한 절강대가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차학과를 들어가면 우리가 차에 대해서 연관 지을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의 제다, 품평, 경제, 문화, 산업, 역사, 다양하게 아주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이런 기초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본인 지도 교수님의 연구 방향에 따라서 그쪽으로 좀 더 깊게 연구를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의 지도 교수님이 차와 건강 쪽으로 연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효능에 대해서 깊게 연구를 하십니다. 예를 들어 차를 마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저희 실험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먼저 쥐를 살찌운 다음에 뚱뚱하게 만들어 놓고 차를 먹여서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만약에 보이차로 다이어트 실험을 하게 된다면 한 가지 보이차만을 가지고 실험을 하지는 않고요. 지역별로 다른 보이차 혹은 연도가 다른 보이차로 다양성을 두고 실험을 하게 됩니다. 실험은 창의성이 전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이전에 누군가가 보이차로 다이어트 실험을 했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백차로 하던지 혹은 홍차로 하던지 해서 실험에 변화를 주게 됩니다. 제가 졸업한 절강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중국 학생들인 경우 우리나라 수능시험처럼 까오카오를 보고 그 점수에 따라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외국인은 외국인 시험이 따로 없기 때문에 HSK 4급 정도면 들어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외국인은 들어오는 진입 장벽이 아주 낮다고 할 수 있지만 졸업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닙니다. 절강대학교는 중국에서도 손에 꼽을 만큼 명문 대학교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중국어 기본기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들어온다면 들어와서는 중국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듣고 같은 기준에서 평가를 받기 때문에 그만큼 쫓아가기도 어렵고 좋은 학업 성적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포기하는 학생들도 많고 4년 후에 학위증은 받지 못하고 수료증만 받고 돌아가는 학생들도 꽤나 있습니다. 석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인이면 본인이 선택한 교수님한테 지원을 해서 면접을 받고 통과가 되면 입학이 가능합니다. 교수님의 업적이 좋고 인기가 많으면 지원자가 많이 몰리고 그렇지 않으면 지원자가 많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이때쯤이면 교수님들도 본인한테 지원자가 얼마나 몰렸는지 상당히 긴장을 하시더라고요. 지원자가 많이 몰리면 아, 내가 잘해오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원자가 많이 몰리지 않으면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쯤이면 본인한테 얼마만큼 지원자가 몰렸는지 상당히 많이 긴장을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본인한테 지원자가 아무리 많이 몰렸다고 하더라도 뽑을 수 있는 학생의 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교수님 등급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부교수는 1명, 정교수는 2명 정도입니다. 여기에 외국인 학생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은 교수님의 재량껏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뽑을수록 손이 많이 가고 책임감이 커지기 때문에 무작정 뽑지는 않고요. 1년에 1명 정도 뽑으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더러는 외국인 학생한테 치여서 더 이상은 뽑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외국인 학생의 석사 입학은 별도의 시험은 없지만 몇 가지 자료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학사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HSK 추천서 이렇게 냈습니다. 이 자료를 가지고 국제부에서 1차적으로 통과가 되면 교수님 쪽으로 넘어오고 여기에서 확정이 되면 입학이 됩니다. 졸업을 하려면 졸업 조건에 부합이 돼야 되는데 과목 이수는 문제가 안 됐고 실험이 제일 걱정이었어요. 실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혹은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논문도 제대로 쓸 수가 없고 학술지에 발표도 못하기 때문에 석사 2학년 때부터는 맨날 졸업 걱정을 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박사는 대개 석사 지도 교수님한테 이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석사 때 교수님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은 학생들한테 관심이 많은 교수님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더러는 그렇지 않은 교수님들이 계셔서 그런 데로 들어가면 정말 오로지 본인만의 힘으로 졸업을 해야 됩니다. 뛰어난 학생이 아니라면, 특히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들어가면 졸업이 굉장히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 교수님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연구실이 부유하고 실험에 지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쥐 실험을 한다고 쳤을 때 쥐를 사고 키우고 사료를 먹이고 그리고 쥐를 실험하는 그날까지 정말 그 일련의 과정들이 돈이 술술술술 샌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해부를 하고 실험을 할 때 그 실험에 맞는 시약을 사야 되는데 또 시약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실험을 하고 보니 결과적으로 쓸 수 있는 실험 데이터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 정말 망하는 거죠. 차학은 중국이 차의 종주국인 만큼 정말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차 문화, 산업, 학술 모든 면에서 훨씬 앞서 있고 배울 게 많아요. 그래서 중국을 가게 됐고요. 제가 중국에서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중국에 가고 싶은 소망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그렇듯이 다시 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은 소망이 있잖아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저는 그 소망을 이뤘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이게 제일 중요한 이유인데요. 한국은 학비가 너무 비싸고 장학금 지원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중국은 장학금 지원도 많고 종류도 다양해서 전액 장학금 노리고 지원을 했습니다. 솔직히 장학금이 아니었으면 석사 공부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차학을 전공한 후의 진로, 이게 사실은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은데요. 학과의 존폐업은 취업 성공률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차학이 그렇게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취업 성공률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차를 전공하고 난 다음에 갈 수 있는 길이 좁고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습니다. 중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졸업 후에 차염연구소, 음료회사, 차를 만드는 회사 정도로 이제 진출을 하는 것 같고요. 소수는 박사까지 밟고 교수의 길로 들어서는 학생들도 있어요. 또 많은 학생들은 차학과 관련이 없는 곳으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일자리가 많이 없어서인데요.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하고 졸업을 하고서는 다른 쪽으로 빠지는 걸 보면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사실 지난 1월에 구정에만 다녀가려고 잠시 들어왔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고 눌러 앉은 채 지금 벌써 1년이 됐습니다. 영상 찍는 오늘이 딱 1년이 되는 날이에요. 정말 작년 한 해는 어떻게 보냈는지 모를 정도로 낙담을 하고 좌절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제 짐은 다 중국에 있고 옷가지 몇 개만 들고 왔는데 1년 동안 못 나가게 되니까 정말 정신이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여름이면 괜찮아지겠지, 가을이면 되겠지 라고 하다가 벌써 1년이 지나고 새해를 맞았는데요. 솔직히 올해도 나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좋게 좋게 생각하자면 코로나 덕분에 유튜브도 시작했고 모호했던 계획들이 많이 정리가 된 기분이에요. 당장은 제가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하면서 유튜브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차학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앞으로 채널에서 이런 걸 다뤘으면 좋겠다라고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에 또 봐요.